네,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개정된 관재인 업무 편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가상자산, 가상화폐, 뭐 암호화폐, 뭐 여러 가지 이제 용어를 쓰이고 있는데 통상 가상화폐라고 하죠. 비트코인이 대표적이죠. 이더리움, 또 뭐 여러 가지 알트코인, 잡코인이 있습니다. 가상자산이 현실에서 자산으로 기능하면서 채무자가 소유한 가상자산에 대한 환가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죠. 지금 뭐 얼마 전에 이제 일본에서 가상자산 나눠주고, 뭐 독일에서도 문제가 되고, 일본, 미국에서도 문제되고, 우리나라에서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 씨이엑스에서 상장된 가상자산의 경우에는 매각 시기에 따라 환가 금액의 차이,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으므로 시장의 변동사항을 주시하고 있다가 적기에 매각할 필요가 있으며, 실무처리 방법으로는 첫째, 파산관재인이 채무자의 협조를 얻어 채무자의 거래소 계정이나 지갑의 가상자산을 곧바로 매각하고 그 매각대금을 파산재단으로 편입하는 방법. 이건 이제 채무자가 협조를 해줘야 되겠죠. 두 번째, 채무자의 가상재산을 파산관재인이 거래소 계정으로 이전한 다음 매각하고 그 매각대금을 파산재단으로 편입하는 방법 등이 있다. 이제 이거는 관재인이 가상자산 계정을 만들란, 만들란 얘기죠. 두, 크게 두 번째, 탈중앙 가상자산거래소 디이엑스에 상장된 가상자산의 경우 파산관재인이 채무자로부터 탈중앙 가상거래소 해당 계정의 관리처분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이전받아 해당 재산을 매각한다. 세 번째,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교환할 수 없는 가상자산의 경우 가상자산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않으므로 환가가 쉽지 않은 점을 고려하여 환가 포기 전에 파산관재인이 공매 또는 이해관계인에게 임의 매각을 진행하는 것을 검토한다. 이건 사실 뭐 팔릴 수가 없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파산관재인은 채무자의 가상화폐 보유 상태를 확인하게 되는 즉시 채무자의 협조를 받아 가상화폐 거래소 해당 계정의 관리처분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이전받아 보유한 가상화폐 잔고를 모두 확인하고 신속히 환가 절차를 진행한다. 가상자산은 사실 환가하는 사례는 크게 드뭅니다. 다음 주에 이제 파산관재인 사법연수원 연수가 있죠. 십이, 십삼. 그때 이제 변호사님이 이제 가상자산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할 것 같은데 이 자료 구하기가 되게 어렵다고 했습니다. 저도 이제 뭐 회생에서, 개인회생에서 가상자산을 하다가 이제 빚을 진 채무자에 대해서 이제 법원에서 회생위원이 여러 가지 이제 뭐 조회, 조회하는 방법으로 그 소명을 요구했을 때 그, 그 부분을 좀 참조를 했는데 뭐 환가, 관재인으로서 환가한 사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조사는 해봤습니다만 음, 환가한 사례는 드뭅니다. 거의 없어갖고 사실은 뭐 실질적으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가상자산 하신 분들이 이제 거의 마지막에 다 뭐 털고 나오죠. 손실 보고 매각하고, 이거를 뭐 그냥 보유한 채로 파산 들어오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가끔 상담할 때 가상자산을 갖고 있으면 그대로 갖고 들어가라. 그대로 갖고 관재인을 관재인한테 줘라. 인계를 해라. 이렇게 뭐 조언하는 경우도 있는데 실제 뭐 그렇게 할지 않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가상자산을 환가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 실제 사례가 많지 않다는 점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